여기 보이는 두릅나무도 제가 직접 키운 나무입니다. 오늘도 늦은 시간에 나왔어요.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벌써 백오십 주를 넘게 심었네요. 농장이 구십칠 퍼센트 정도는 완성이 됐어요. 내일까지만 하면 거의 이제 전밭에 다 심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 뭐 두 시간 그 정도 이렇게 걸려서 그렇게 했더니 오 일 정도 했거든요. 그랬더니 많이 심었어요. 또 나무 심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 군데 비어 있군요. 여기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도 바람은 많이 부네요. 어우, 봄바람이 왜 이렇게 차가운지. 두릅나무 심기는 뭐 금방 심어요. 이렇게 뿌리를 가지런하게 펴준 다음에 흙을 골고루 넣어주면 이렇게 해서 살짝 밟아주세요. 이렇게 이러면 되는 거예요. 이런 두릅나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른 곳에 심을 자리가 조금 남아 있어요. 남아 있고 덤성덤성 빠진 데가 있어요. 그런 데만 복구하면 이제 백 퍼센트 완공이 되는 거죠. 이쪽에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밭 가장자리, 그러니까 차고 끝에 비어 있는데 요런데 이런 곳에 심어두면 밭 언덕으로 이렇게 막 번지거든요. 그러면 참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아, 요거는 뭐 뿌리가 좀 없지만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두릅나무는 근삽목은 되지만 삽목은 절대 안 됩니다. 제가 해봤어요. 해봤는데 안 되더군요.
어우, 바람이 왜 이렇게 차가울까요? 지금 해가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차갑네요. 아, 이쪽에 방금 여기에 한 그루 심었고요. 아, 여기 또 약 이 미터 떨어진 다음에 여기에 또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 아, 정말 바람 세네요. 네, 두릅나무 캘 때는 삽으로 캐면 좋은데요. 심을 때는 괭이가 훨씬 좋습니다. 네, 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넣고 그냥 밟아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여기 또 이 미터 떨어진 곳에 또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아, 바람이 참 많이 부네요. 봄바람. 눈비가 오지 않나. 참말로. 아, 여기는 겨울 잠바 안 입으면 아우, 추워서 못 다녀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아, 이제 지금 오후 네 시 좀 넘었거든요. 네 시 넘어서 바람이 굉장히 차가워요. 아, 이렇게 차가울 수가 있을까요? 다 됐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참 많이도 심었죠. 이게 빠진 곳에. 그러니까 보충을 해준 것도 보충을 해준 거죠. 아, 이제 풀이 이제 자라나기 시작하면 그때가 힘들어요. 이제 홈이나 갱이로 이제 매주면 되는데요. 이 밭 전체 매려면 한 삼 일 정도 걸려요, 혼자서.
오늘 이렇게 또 두릅나무를 심어서 이제 칠십, 구십칠 퍼센트 정도 예, 완공이 되었네요. 이 주변에 보면 빽빽하게 많이 보이죠? 이렇게 이제 많이 보일 겁니다. 여기도 안 보이는 것 같아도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나무가 여기저기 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시간 날 때마다 와서 이렇게 했어요. 뭐 오후에 올 때도 있고 아침 일찍 와서 심을 때도 있고 아, 그랬으니까요. 아, 여러분도 이제 뭘 많이 심는 계절이 돌아왔잖아요. 과일나무도 심어야 되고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과일나무 지금 시기에 심으면 제일 좋습니다.